돌고래가 점프를 하는 것은 동료에게 자신의 위치를 알리는 등 의사 전달의 한 방법이다. 씩씩 돌고래가 해녀에게 말을 건다. 제주 김녕 앞바다엔 큰 돌고래가 산다. 큰 돌고래가 달리는 배에 접근한다. 배의 추진력을 이용해 유영하기 위해서다. 제주 해안의 큰 돌고래는 인도 태평양 큰 돌고래로 연안의 얕은 수심에 주로 서식한다. 큰 돌고래는 사람과 친숙한 종이어서 물속에서 만나도 잘 도망가지 않는다. 지금 듣는 음은 돌고래의 클릭음, 사물과의 거리나 모양을 파악하는 데 사용한다. 해녀는 물속에서 돌고래를 가장 많이 보는 사람들이다. 해녀를 보자 돌고래는 클릭음을 발산한다. 클릭음은 초음파 형태로 발사된다. 사람이 내는 소리는 주파수가 낮아 사물을 돌아서 나가게 된다. 그런데 소리는 주파수가 높아질수록 사물에 부딪혀 반사되는 특성이 있다. 이 성질을 이용해 돌고래는 사물의 모양과 거리 등을 측정한다. 해녀가 믿을 수 있는 대상물로 확인이 되었는지 돌고래는 휘슬음을 발사한다. 휘슬음은 돌고래 사이의 통신음으로 돌고래가 해녀와 소통을 원하고 있다는 뜻이다.
あ非常にあのダイバーあるいは、えー、その潜っている女性に非常に興味を持っているようです。えーとまあ、ホイッスルもいろんな音を出してたり、まあ、いろんな音が聞こえたので、おそらく、まあ、そういうあ興味を持ってるっていうことはわかると思います。
예, 무섭지 않아요. 처음에 뭐 할 적에는 무서웠는데 오래 물질하다 보니까 이 무섭지 않고 같이 뭐 하면은 이 말귀를 알아먹어 갖고 물난로 물난로 하면은 밑으로 물난로 가고 그래요.